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아주 흔해서 잘 알고 계시는 자리공 효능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일단 효능도 중요하지만 이 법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리공은 자리공과 여러해살이 풀로 가을부터 이듬해 봄까지 채취해서 사용하는데요. 약효 부위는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한겨울철에 튼실하고 약성이 좋은 뿌리를 만나실 수 있죠. 봄에 처음 나오는 어린 순은 나물로도 먹을 수 있지만 독성이 있으므로 맑은 물에 데쳐서 하루 정도 우려낸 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보면 자리공 잎을 나물로 드시고 목이 타는 듯이 안 좋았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건 너무 자라서 그런 거고요. 조금만 자라도 독성이 있어서 꼭 어린 잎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 이 붉은 열매는 천연 살충제로 쓰이기도 하고 자주색 염색제로도 사용합니다. 한방에서는 뿌리를 미상육이라는 약재로 쓰는데요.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이뇨나 허리가 아플 때와 신장염에 사용하며, 민간에서는 이 자리공의 뿌리를 적당량 삶아 그 물로 단수를 담가 먹는데 엿기름과 함께 잘 배합되어 맛도 좋고 기침과 가래, 천식, 신경통, 근육통, 관절염 등의 놀라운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허리 아픈데 무릎에 참 좋아요. 자리공의 성질은 차며 맛은 쓰고 독이 있어서 치유되는 대로 중단해야 합니다. 관련 질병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다리의 힘이 약해지고 저리거나 제대로 걷지 못하는 각기, 무좀, 뱃속에 덩어리가 생기는 복중괴, 몸이 붓는 부종, 습기로 인하여 뼈마디가 저리고 쑤시는 습비, 심장병, 아토피성 피부염, 종기, 인후염, 인후통, 전립선 비대증, 손가락이나 발가락에 고름이 생기는 염증성 질환과 열을 내리는 해열 등이 있습니다. 바로 대표적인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리공은 여러가지 피부질환을 개선해 주는데요. 자리공은 염증을 없애주는 효능이 있어서 세균에 감염되어 물집과 고름, 딱지가 생기는 질환이나 무좀, 아토피성 피부염, 항문 주위의 고름, 종기 등을 치료해 줍니다. 특히 타박상에는 생잎을 짓지어 환부에 발라주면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으며, 피부에 물집이 생겨 고생하거나 무좀, 종기가 생겼을 때 치료제로 사용됩니다. 외용제로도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자리공은 신장염 치료 및 이뇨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자리공은 신장의 혈류를 증가시키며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어 몸이 붓는 부종을 없애주는 풀이라 하여 소종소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또한 자리공은 설사를 시키고 오줌을 잘 누게 하면서 붓기를 빼주는 효능이 있어 간경화로 인해 몸이 붓고 배에 물이 차는 증상을 치료하며 신장염이나 간경화증에 의한 부종 증세를 가라앉히는 데 사용합니다. 신장이나 간이 안 좋으면 또 몸이 붓잖아요. 그런 부종을 가라앉힙니다. 그리고 또 허리가 끊어질 듯 아프고 이 사지가 마비되는 분들에게 좋은데요. 자리공은 염증을 없애주는 뛰어난 효능이 있어서 신경통이나 근육통, 관절염을 없애주고 허리의 통증이나 어깨 통증을 개선해 줍니다. 특히 서양에서는 자리공의 어린 순이나 뿌리를 류마티스와 관절염의 치료제로 사용했을 만큼 다리의 힘이 약해지고 저리거나 제대로 걷지 못하는 병과 습기로 인해 뼈마디가 저리고 쑤시는 이 질환을 치료해주며 무릎이 좋지 않아 잘 걷지 못하는 질환을 또 치료해줍니다. 기관지 질환에도 좋은데요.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이 계시죠. 이 자리공은 목구멍의 통증이나 기관지를 치료하는 약재로 각종 호흡기 염증을 치료하고 기침과 가래를 없애주어 기관지 염증이나 천식 등에 의한 짙은 가래를 없애주고 만성 기관지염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올린 그 자리공 영상의 댓글에 많은 분들이 글을 남기셨는데요. 독성이 있어서 먹으면 안 된다는 분들도 <clears throat> 많이 계셨지만 이 닭이나 오리와 함께 푹 삶아서 먹었더니 효과가 좋았다는 분도 계시고 또 낙지와 자리공을 같이 드셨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또 가족과 이 새순을 채취해서 나물로 맛있게 드셨다고 해요. 자리공은 이 법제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리공 법제하는 법은 일단 자리공을 얇게 썰어 주십니다. 슬라이드로 이렇게 감자 이렇게 우리 국 끓이듯이 썰어 주세요. 그리고 대야에 종이컵 2개에 식초를 붓고 물 2리터와 함께 넣어서 섞어줍니다. 그 다음 준비한 자리공을 물에 넣고 하루 정도 담가두면 독성이 빠져나오는데요. 이때 이제 자리공을 건져내어 물기를 잘 닦고 햇볕에 바짝 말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생으로 드시면 안 돼요. 또 오리나 닭에 넣어서 약으로 쓸 때는 말린 자리공, 이제 그렇게 법제를 한 말린 자리공이죠. 한 주먹 정도를 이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푹 고아서 찌꺼기는 건져내고 이 국물과 고기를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추와 감초는 한 10에서 10쪽 정도, 대추 5알, 감초 5쪽, 그런 식으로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부작용이 중요한데요. 자리공은 유독식물이므로 생으로 먹으면 설사나 복통, 구토, 경련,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꼭 법제를 하신 후 적당량을 또 사용하셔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이상 자리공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법제만 잘하면 여러 질환에 좋은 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약초예요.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꼭 법제를 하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